이 퇴사한 이유가 뭐예요? 라고 물어보면 아니 뭐 당연한 거 그냥 전 직장이 마음에 안 들고 빨리 그만두고 다른 데 그냥 찾고 싶고 지겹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나온 건데 그걸 왜 물어보냐고, 그죠? 아니 그러면 굳이 왜 퇴사 사유를 왜 물어보는 걸까요? 여러분 면접 보러 가셔서 이런 질문 많이 받아보셨죠? 전 직장을 퇴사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? 이 질문, 아 솔직히 진짜 너무 곤란하잖아요. 이거를 뭐 솔직하게 말해야 하나 아니면 거짓말을 조금 해야 하나. 사실 이 질문 잘못 대답하면 병원에서는 아, 이 사람 또 그만두겠구나 이런 인상을 주거든요. 그런데 이걸 기가 막히게 잘 말하는 방법이 있어요. 바로 퇴사 사유를 지원 동기로 연결하는 겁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퇴사 사유가 어떻게 되세요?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당황하는 것 대신에 오히려 어, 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은데 라고 어필할 수 있는 대답 지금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 솔직히 전 직장을 퇴사하신 이유가 뭐예요? 이 퇴사한 이유가 뭐예요? 라고 물어보면 아니 뭐 당연한 거 그냥 전 직장이 마음에 안 들고 빨리 그만두고 다른 데 그냥 찾고 싶고 지겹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나온 건데 그걸 왜 물어보냐고, 그죠? 근데 병원에서는 진짜 그 솔직한 대답을 들으려고 질문한 게 아니거든요. 면접 보러 오시는 지원자분들이 보통 이런 대답을 많이 합니다. 전 직장에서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좀 안 맞아가지고 힘들어가지고 아, 저 혼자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벅차가지고 힘들어가지고 퇴근이 자꾸 늦어지니까 이제 체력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서. 이걸 듣는 순간 면접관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이 사람은 힘든 상황을 버티는 힘이 좀 부족하구나. 쉽게 포기할 수 있겠구나. 이렇게 판단하게 됩니다. 아니 그러면 굳이 왜 퇴사 사유를 왜 물어보는 걸까요? 면접관이. 그 의도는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병원에서 또 근무하다가 전 직장처럼 똑같은 이유로 퇴사하진 않을까 확인하고 싶어서. 둘째, 이 지원자가 퇴사를 부정적인 도망으로 말하는지 아니면 성장과 발전의 과정으로 말하는지 보고 싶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면접관은 사실 그 퇴사한 이유 자체보다 그걸 말하는 태도와 우리 병원에서의 방향성을 더 중요하게 보는 거죠. 아, 그러면 뭐 어떻게 대답해야 좋은 건데요? 바로 퇴사 사유를 이 지원한 병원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연결하는 것입니다. 자, 면접관이 물어봅니다. 앞전에 그래도 땡땡병원에서 일 년 넘게 근무하셨던데 그만두시게 된 이유가 뭐예요? 제가 땡땡병원에서 일 년 넘게 근무하면서 데스크 업무의 기본적인 역량은 많이 쌓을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단순한 응대보다는 환자분과 가까이에서 신뢰를 쌓는 업무에 제 강점이 있다고 느꼈습니다. 그러던 중 예쁜 병원에 환자분이 쓰신 리뷰와 어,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뭐 좀 체계적인 시스템과 상담이 좀 많은 근무 형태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었고, 아, 내가 정말 근무하고 싶은 곳은 여기구나 라는 확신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전 직장을 계속 다니는 대신에 땡땡병원에서 근무하고 싶어 전 병원을 퇴사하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말하면 아, 그냥 그만두고 싶어서가 아니라 성장의 과정으로 보이게 되고 내가 이 병원을 선택한 이유가 명확하다라는 메시지까지 줄 수 있습니다. 즉, 병원 입장에서는 이 지원자는 우리 병원에서 배우고 오래 함께할 사람이구나 라는 인상을 받게 되죠. 여러분, 결국 퇴사 사유는 떠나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 병원에 오고 싶어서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.